모찌모리님 슈퍼챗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.
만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
거타오는데 사인검 나오고 천신앙아 사면 다시 재밌어질까요?
지금 뭐하고 계시죠? 현재 어떤 사냥을 하고 계신가? 그냥 카바차 잡다가 멍 때리고 있습니다. 어... 지전 천오백육십 장? 이번도 그분 거구만. 최근에 이제 다른 서버분들도 이제 할 거 다 맞추니까 거타가 온다, 할 게 없다. 그분들이 이제 반년, 일 년 만에 다 스펙업 다 끝내놓고 비슷한 과인데요? 단점, 사인검이 없다. 유일하게 단점. 사인검 어디 보자. 사인검 재료 어딨어? 이거랑 이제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어딨지? 밖에 있나? 아, 이거구나. 이게 열 개던가? 아, 삼인검 석판만 부족하신 거구나, 그럼. 거의 다 끝나셨네? 아, 청룡의 석판 한, 아이, 뭐야, 끝났잖아, 이제.
내가 혼쭐을 내주겠어.
데이더 끈기, 북도 풀데이덕 반사, 항화까지. 크리는 삼 퍼. 항아.
다음 전투가 기대되는군.
다 하셨네? 뭐야, 부동도 항아. 항아, 항아. 뭐야, 이거, 템.
한 번의 큰 전투에서 난 승리의 전설을 써내려갔지.
진짜로 할 게 없으시네?
강력한 군사,
얘는 항아가 없다.
명예롭지 않은 전투는 한 적 없다.
딜러만 항아 있으신 건가? 주몽도 있네?
군주의 자질이 느껴져.
뭐야, 이거. 왜 이렇게 많으셔? 그냥 순삭인데? 그냥 <laughs> 할게요. 아, 다른 사천왕? 아, 찾았다. 다른 사천왕이 없으시네. 이제 여기서 증장, 아까 보니까 증장템 꽤 있으시던데?
내 이름이 유명해.
확실한 아군을 보지 않을까?
증장 키우셔도 되겠는데?
마흔 번의
요즘은 벽옥이 대세이긴 하잖아요? 그냥 증장으로 새로 키우셔도 될 것 같은데 이건 냅두고 광목템은 냅두고 천왕을 새로 하나 키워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. 주술항아, 항아 정도는 괜찮겠네요. 이제 항아가 나목이 있고 벽옥이 있는데 크리랑 이제 속성값, 다른 천왕도 같이 하실 거면 아무래도 속성이 낫겠죠? 크리 같은 경우 증장에겐 너무 손해고, 딱 보니까 증장각이 나오는데 증장으로 직접 벽옥해서 천신항아 세트 맞추기? 이런 거 하셔도 되고, 이 년 삼 단계 집어넣을 때 외변셋 필요 없어요. 근데 넣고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돈 낭비죠. 전투력 사천오백만은 거의 제일 높은 급 아니에요? 제일 높은 사람이 전섭 제일 높은 사람이 한 오천만인가? 요즘은 몇이지? 예.
내가 혼쭐을 내주겠어.
근데 이제 아무래도 내가 증장은 별로 할 생각이 없다. 그럼 나목도 괜찮아요. 크리, 크리 사 퍼센트. 근데 아무래도 속성값이 제일 무난하죠, 더.
내 창수는 바람보다 빠르지.
또 잡아봐야지. 원래 스펙 높은 사람들이 더 겉타와. 할 게 없어가지고. 할 게 있어야 겉타가는 거지. 할 게 없으면 겉타오지. 속공군. <laughs> 광목 그냥 거의 졸업급인데? 천, 여기 항아주술에다가 이거 크리 오였다면 진짜 찐 졸업. 근데 매물이 없긴 하죠. 크리 오 같은 건.
제 생각엔 광목만 하셨으니까 진짜로 증장 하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. 이미 옛날에 좀 키워보시려고 청룡 키우신 것 같은데? 천신항아요? 파는 분 계시긴 하던데? 아, 주막 임무. 이번 기회에 증장해보실래요? <laughs> 이 정도면 지금 할 게 없는 게 맞아요. 이거 잡았자 뭐 돈도 안 벌리고 재미도 없고, 새로운 사천왕 하면 그나마 거타가 치료돼요. 제가 그러다가 이제 사천왕을 전부 키웠어요. 첫 천왕은 이제 다문인데, 다문하다가 거타 와가지고 지옥 키우고, 지옥도 이제 다문 이백육십, 지옥 이백육십, 그 다음에 증장 이백육십, 광목 이백육십. 결국엔 다 하게 돼요. 왜냐? 거타 오거든, 한 가지만 하면. 이 정도 스펙이시면 그냥 증장 뽑고 이백오십 찍고 그 운일주 있죠. 이거 승리 경험치 신천주 끼시고 북도 풀군다리 반상 끼시고 하면 시간당 오십억에서 육십억 먹을걸요? 그럼 각성도 금방 하실 것 같은데? 환서요? 환서 일, 이 일차까지는 재밌어요. 삼 일차부터는 후회돼요. 아씨, 이건 아닌데 하고 후회해요. 왜냐? 다시 이백육십 찍으려면 삼천억 또 찍어야지. 각성하고 또 삼천억 찍어야지. 그래야 원상 복귀. 보태 오르는 건 칠십이였나? 처음엔 재밌어. 오랜만에 일반 사천왕 하니까. 근데 차차 후회돼요. 삼천억 채우는 게 너무 빡세. 거타온다고 환서하면 안 돼요. 옛날에도 본캐 환서 많이 했잖아요, 사람들. 일 차 전직 이제 이백오십 찍고 할 게 없으니까 나중에 사람들이 환서했는데, 그분들 보면 파거에서 이제 거타와서 환서합니다 이러고 며칠 뒤에 접어.
손이 근질근질한데?
안 보여. 글이 안 올라와, 환서한 사람들. 그 당시에. 그때는 이백오십 찍기 빡셌으니까.
이제야 쉴 수 있구나 했는데
이 년 목표로, 어? 이 단계신가 이거? 어? 잠깐만. 어, 왜 삼 단계 안 하셨지? 이거 하면 딜 되게 세지는데?
이제야 쉴 수 있구나 했는데 기어이 날 깨우는군.
등급, 승급을 안 하셨네? 얘가 지금은 패시브 딜이 약해서,
이제야 쉴 수 있구나 했는데 날 깨우는군.
근데 이거를 여기다 넣으면 패시브 딜이 얘는 민첩이잖아요? 그래서 약하거든요? 근데 패시브 딜이 얘로 바뀌어요. 얘 스펙으로. 그래서 되게 세죠, 진짜. 천신항아 세트 가는 것보다 더 셀걸요? 근데 뭐 꺼낼 게 없으시다고 하면, 어...
어리석구나.
그러게 뭐
여기까지 오다니. 어리석구나.
이런 거 키우거나 아니면 청룡이라든지 기린 키우는 거 말고는 없긴 하네요. 저도 환서보다는 그냥 서브 사천왕 추천해요. 오, 녹는다. 이번엔 잘 잡혔죠? 몇 초 나왔지? 방금 십일 초였나? 십삼 초였나? 딱 사인검만 나오면 훨씬 편하겠다. 아, 자꾸 들러붙어 이거. 삼피아이. 사인검이 없어서 아, 탱을 삼고 싶긴 하네.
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?
화신을 찾았는가?
아, 템이 없구나. 자꾸 세 부대가 붙어서 힘드네.
살살 해줄 거라 생각하지 마. 일 번, 이 번, 삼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, 삼, 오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삼, 오 번 부대, 일 번.
십칠 초 나오네. 저는 뭐 이거 찾는 거보다는 역시 증장을 추천드려요. 증장 뽑으면 그냥 황제 육성 가능하니까.